사상 첫 K리그 원 사 년 연속 우승, 그리고 역대 최다 우승까지. 전북현대가 한국 축구사를 새로 썼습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비기기만 해도 우승할 수 있었지만 전북은 경기 내내 쉴 새 없이 공격을 이어갔습니다. 결국 공격수 조규성이 전반에만 두 골을 넣으며 일찌감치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전북이 우승해서 너무 좋고 지금 사 회 우승했는데 내년에 오 회 우승까지 더 열심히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전북 화이팅!
주장 완장을 차고 구십 분 풀타임을 뛴 이동국은 현역 마지막 경기에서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며 은퇴를 자축했습니다. 전북현대는 십이 년 동안 구단을 빛낸 이동국을 위해 등번호 이십 번을 영구 결번으로 지정했습니다. 은퇴식을 치른 이동국은 끝내 눈시울을 붉히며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정말 많이 지치고 어, 했을 때도 항상 뒤에서 응원해 주신 그런 팬들과 함께 이렇게 역사를 이뤘기 때문에 어, 선수들만이 이뤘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경기 시간 내내 비가 쏟아졌지만 축구팬 만여 명은 전주 월드컵 경기장을 떠나지 않고 끝까지 이동국에게 박수를 보냈습니다.
더 이상 선수로서 이동국 선수의 경기를 볼 수 없음이 너무 아쉽지만 은퇴 이후에 이동국 선수의 제이의 삶도 앞으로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K리그 최다 우승팀이 된 전북은 이제 에프에이컵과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우승에도 도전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웅입니다.